아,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진짜 손해입니다. 풍산이 최근 거래일 뭐 사 거래일 만에 주가가 육십이 퍼센트 급등하고 외국인 투자자 삼 거래일 동안 무려 뭐 사백삼십구억 어치 매수하면서 이게 단순히 히스토리 라인이 아니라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뭐 네 가지 정도 핵심 호재와 그리고 펀더멘털 구조가 겹쳤기 때문인데 왜 지금 이 타이밍이 중요한지 끝까지 보시면 확실하게 아시게 됩니다. 자, 풍산은 천구백육십팔 년 설립되고 현재는 구리 동합금 소재와 방산 탄약을 제조하는 대표적 그룹 기업인데요. 피이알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십육 배 정도. 저는 이런 회사는 정말 너무 좋아합니다. 업종 평균이 약 삼십 배이기 때문에 value가 절반 정도로 낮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펀더멘털은 지금 이십오 년 일 분기에 매출이 이십 퍼센트 정도 오르고 영업이익이 이십팔 퍼센트 정도 오르고 순이익이 뭐 십오, 십이 퍼센트 정도 오르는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뭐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다 지켜봐야 되겠죠. 자, 주식이라는 게 추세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 풍산을 보시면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치 수익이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다 세 자리 숫자예요. 주식은 관성의 법칙을 따른다고 하는데 이렇게 한번 강한 상승 추세가 형성이 되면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뭐 삼, 육, 십이 이렇게 세 자릿수 수익률을 모두 기록했다는 것은 중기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강력하다라는 겁니다. 급등한 종목은 투자자들의 관심과 거래량이 몰리면서 다시 한번 매수세를 부추기는 그 순환 구조가 계속해서 형성이 되게 됩니다. 오르는 종목은 더 오른다, 이런 말은 단순한 속설이 아니라 수급과 심리면에서 실증적으로 관찰되는 패턴이다. 이렇게 기업 실적이나 산업 호재 또는 스토리텔링 중 하나라도 더 유지가 된다면 상승 추세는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산업 호재를 지금 한번 더 보여드릴 텐데, 뭐 이미 아시는 분들 당연히 많으시겠지만 제 풍산의 투자에 대한 근거를 더 제시하기 위해서, 뒷받침하기 위해서 갖고 왔는데요. 지금 폴란드의 팔 조 규모의 케이 투 전차 수출 계약에 따른 풍산의 포탄 수요 확대 가능성 또한 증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풍산에서 포탄 탄약 사업의 매출은, 어, 전체 비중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영업이익에서는 압도적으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 수익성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매출은 적지만 수익성이 높은 사업 구조 덕-, 덕분에 방산 부문이 실적 및 기업 가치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큰 상황에서 이런 호재가 떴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에 따라서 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이 예상치가 지금 매출이 뭐 일 조, 일 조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은 근데 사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걸로 보이고, 시장 기대치가 뭐 천백, 천백삼십억, 천백십삼억 이 정도 됐는데 이거를 지금 하회해주면서 구백삼십육억 원으로 하회를 하, 하면서 주가가 십삼 퍼센트 최근에 급락을 했죠. 근데 여기에는 구리 가격 하락 리스크까지도 존재하게 되는데요. 지금 이게 구리 가격 그래프인데, 자, 풍산은 구리 가격 변동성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대표적인 종목입니다. 구리가 완만하게 상승할 때는 풍산의 주가가 강세를 보여주고, 구리가 단기적으로 이렇게 수직 하락하면서 급, 급락할 때, 이때는 재고 평가 손실 우려로 주가가 역시 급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히려 구리가 이렇게 완만하게 하락할 때는 단기 원가 절감 효과로 인해서 주가 방어가 가능한데요. 뭐 풍산의 주가가 이런 패턴을, 구리 가격에 따른 이런 패턴을 보일, 보이고 있다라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증권사들은 목표 주가를 연이어 상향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valuation 저평가 국면이다 라는 의견이 상당히 다수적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일단 수치적으로 피이알 십육 배가 나와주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굉장히 두 배 이상 낮은 동종업계 대비해서 낮은 금액이다. 그리고 방산 수출 사업의 견고한 매출 장기간 지속될 수 있다. 하나증권에서도 장기적으로 방산 매출의 지속적인 성장이 유효하다라고 지금 판단하면서 매수 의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수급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수급 흐름 한번 보시면 기관 중심의 강한 매수세가 보여집니다. 기관의 평균 매입 단가가 지금 십사만 육천팔백 원인데 현재가 대비해서 약 팔 점 육 퍼센트 정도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평단 방어 목적의 매수 가능성이 계속해서 존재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추가 매수 들어가 주죠. 그리고 외국인들 한번 보시면 이 지분율 자체를 꾸준하게 유지를 해주면서 저점일 때 매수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결과적으로 이 소진율 자체를 계속해서 꾸준히 유지를 해주면서 매집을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저가일 때 아마 매집이 더 들어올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지금 또 긍정적인 신호는 최근에 매수세를 본다면 계속해서 개인들도 저가 매수에 들어가려는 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긍정 회로를 한번 돌려보면은 기관이 현재 매수세를 계속 유지를 해줍니다. 평단 회복을 위해서 저점 방어 매수를 강화를 해주고 외국인 또한 단기 매수로 이렇게 전환을 해주면은 엑스 원대까지 기술적인 반등이 가능한데 제가 이거는 좀 이따 금액은 설명해 드릴 겁니다. 자, 여기서 목표가보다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매수 진입 가격인데요.
지금 여기 차트를 한번 보시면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매수 화살표가 보이십니까? 네, 여기 포-, 보시면 매수 화살표가 표시, 표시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지금 풍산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이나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해서 자동으로 판단하는 제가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요. 장 시작과 동시에 아홉 시, 아홉 시 오 분 사이에 이럴 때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해 두었는데 현재 데이터가 쌓이면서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평소 제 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수많은 차트 데이터 돌려보고 뉴스 살펴보고 여러 지표들을 조합해서 매수 신호를 뽑아내고 있는데요. 자, 자세히 보시면 대부분 이 화살표가 나왔던 자리마다 오 영업일 이내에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데요. 상승이 나와주죠. 이건 뭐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습니다. 자, 킵스파마 한번 보시면 여기서도 화살표 나온 뒤로 상승, 화살표 나오고 상승, 화살표 나오고 소폭 상승, 이런 식으로 그런 대부분 오 영업일 이내에 상승이 나와주는데 정확하게 이 화살표가 눌림목 구간을 타점으로 삼고 향후에 주가가 올라가 줍니다. 하락 추세 이후에 눌림목 구간이 정확하게 나와주면 다시 한번 또 이런 식으로 신호가 오늘 나왔는데 이런 매수 신호는 매일 뜨지 않아요. 특정 구간에서 눌림목이 정확하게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되는 신호입니다. 자, 이 매수 신호가 뜬 날을 한번 예를, 예를 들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십일이죠. 칠월 십일을 한번 보시면, 자, 이때 체결 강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주고 특히나 거래량 자체가 슬슬 급등을 해줍니다. 이전날, 이, 전전날 대비해서 두 배 이상 급등을 해주고 계속해서 열 배 이상까지 급등을 해주면서 주가 자체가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주죠. 무려 오 일 만에 제 매수 신호 포착된 지 오 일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신호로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그리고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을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많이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이 종목에 풍산이라는 종목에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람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은 딱 하나 있습니다. 지금 제 유튜브 구독을 눌러주시고 위에 제 번호로 종목명 플러스 구독이라고 구독 인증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렇게 확실한 분들에 대해서 제가 매수 신호 타점 구독자로 알고 보내드릴 거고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그러실 수 있죠. 요즘 세상 모든 공짜면 의심부터 하게 되니깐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를 하게 된 이상 구독자 십만 그리고 실버 버튼을 꼭 받아보고 싶어요. 그걸 목표로 유튜브를 저는 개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명해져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그게 제 꿈이기 때문이에요. 자, 제가 이런 꿈을 이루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 되는데 요즘 리딩방, 유료방 진짜 많습니다. 수십만 원, 뭐 많게는 몇백만 원까지 받아요. 저는 근데 그런 거 너무 싫어합니다. 특히나 아직 구독자 수가 얼마 되지도 않는데 제가 유료로 드린다고 하면 그거 누가 받겠습니까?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정보를 저는 무료로 풀어버린다. 그렇게 해서라도 구독자를 늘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자, 단 제가 모든 분들한테 다 보내드릴 수는 없고 선착순 백 분에 한해서만 보내드릴 수 있도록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그게 매수 타이밍을 잡기에도 유리하고 서로에게 가장 효율적이거든요. 자, 이벤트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고 제가 이제 목표가와 지지라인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 자, 단기 목표가를 말씀드리면 이 십오만 구천 원 선인데요. 이 십오만 구천 원 선, 지금 지지만 잘 버텨준다면 저 위로 순식간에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보시면 매물벽 자체가 상당히 낮습니다. 지금 지지라인 이후에 매물벽 자체가 너무 낮아요. 여기 보이시죠? 게다가 지금 이 이십일 이평선을 찍는 순간 다시 한번 단기 추세가 상승 국면으로 지금 역전이 될 수 있는 상황이라 이 매물벽, 위 매물벽의 중립 구간 가격인 십오만 구천 원 라인까지는 추세받고 올라갈 확률이 안정적으로 봤을 때 높습니다. 현재 주가가 이십일선 아래에 있지만 현재 주가 여기 이십일선 아래에 있죠. 단기 반등 시에 이 라인을 회복하는 순간 단기 추세 전환 시그널이 발생하면서 최근 고점이 지금 십칠만 원대인데 이 십칠만 원 조정 이후 이십일선을 회복하는 패턴이라면 기술적인 매수세와 숏커버가 동시에 유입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봅니다. 아까도 보셨겠지만 최근에 하락하는 그런 구간들에서 개인이나 기관들의 순매수가 계속 지속이 됐고 수급이 안정적으로 받쳐줬기 때문에 이런 지지라인을 형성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저항선을 돌파했을 경우에 상승이 잘 나와줍니다. 그럼 이제 조심해야 될 라인 타이트하게 잡아드릴 텐데 이 십이만 원 라인입니다. 이 십이만 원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처럼 만약에 거래량이 계속 받쳐주지 않고 주가는 하락하고 이 알에스아이 지표 또한 이 삼사십에서 머물러 준다면 과매도 구간이죠. 여기 머무르면서 종가 기준으로 십이만 원을 터치해 준다면 이 종가라는 것은 확정된 가격입니다. 장중에 계속해서 세력들이 힘의 균형 싸움을 해요. 이렇게 주가를 어디까지 할지 힘의 균형을 싸움을 하는데 이 종가라는 것은 그 힘의 균형이 끝났을 때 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가 기준으로 십이만 원을 터치했을 때는 좀 위험해진다라고 판단을 해주세요. 그러면 단기 추세 하락 전환 시그널로 보는 것이 유의미하다. 자, 이쯤 되면 기관이나 외인들의 매수세도 약해졌을 것이고 계속 물량 받쳐주기도 힘듭니다. 최근에 한 달 동안 계속해서 기관이나 외인들이나 십 퍼센트 근처 아까 손해보고 있다 말씀드렸죠. 특히나 이 매물벽 또한 십이만 원을 내려가는 순간 급격하게 낮아집니다. 급격하게 낮아지는 구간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하방 압력의 가속화가 굉장히 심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이전 가격에서 이전 가격에 대한 박스권을 여기 이렇게 그려놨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 중립 가격입니다. 이 중립 가격이라는 것에 대한 의미는 뭐냐? 이 당시 매수자들이 평균 매입 단가와 거의 일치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매수자들 이때까지 왔으면 본전 왔다라고 매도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이런 이유에서 십이만 원 선은 주의하셔야 할 지지 라인이다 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목표가와 지지 라인에 대한 설명 마치겠고요. 풍산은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펀더멘털을 보여주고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이때도 추매를 하면서 평단가 낮추면서라도 나중에 있을 수익을 높이는 걸 추천을 결국 드리겠습니다. 근데 판단은 뭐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의 몫이죠. 그래서 제가 지지 라인은 설명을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자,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